패션쇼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네.
네, 와.
아, <laughs> 예. 좀 활기차게 부탁드렸는데 분위기 축축 처집니다. 예, 이 부는요, 어, 늘 찾아오는 코너죠. 패피쇼, 어, 시간인데 이번 주 게스트분은 누구신가요?
네, 오늘도 어김없이 지속가능성의 시리즈가 계속됩니다. 이번 주 패피쇼의 게스트는 대통령이 착용한 친환경 넥타이를 만든 분이에요.
음.
버려지는 재활용 소재를 활용해서 원단, 이 원단으로 제품을 만드는 패션 스타트업 몽세누의 박준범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짝짝짝짝짝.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 박아나가, 어, 소개를 해드렸는데 셀프로, 어, 저희 그 청취자 그리고 시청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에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속가능한 우아함이라는 어디를 보고.
카메라 여기.
아, 네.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속가능한 우아함을 추구하는 sustainable 패션 브랜드 몽세누를 운영하고 있는 박준범 대표라고 합니다.
예, 끝입니까?
네.
네, 얘기하면서 더 뽑죠 뭐.
<laughs> 예, 예, 예.
네.
몽세누, 어, 이름이 굉장히 좀 특이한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네.
프로구단 스포츠 마스크 출시 이벤트를 패션쇼에서 시작합니다. 샵 패션쇼에서 프로야구단 엘지 트윈스와 프로축구단 에프씨 서울이 함께한 프로구단 스포츠 마스크를 본격 출시했는데요. 프로구단 스포츠 마스크는 기존 에스비 마스크의 특수 소재와 새로 개발한 인타이트 소재 두 가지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 특수 소재는 얇은 직조 필터에 나노 기술이 적용된 기능성 소재로 파라핀 오일 투과 실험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투과율을 검증받았고, 또 인타이트는 사람의 뼈와 치아에 존재하는 물질인데요. 화장품과 수질 정화에 사용되는 친환경 세라믹 소재로 항균 및 항바이러스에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특히 공기 중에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흡착하는 기능까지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이 프로구단 스포츠 마스크 구매처는 마스크 전문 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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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에프에이쇼 샵 점 씨오 점 케이알, 더블유 더블유 닷 에프에이에스에이치오더블유에스에이치오피 닷 씨오 닷 케이알, 그리고 기존 샵 패션쇼 더블유 더블유 닷 샵 에프에이쇼 닷 씨오 점 케이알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네, 이번 프로구단 스포츠 마스크 출시를 기념해서 오만 원 이상 제품 구입 시 미디어 패션쇼가 별도 제작한 프로구단 스포츠 마스크를 사은품으로 제공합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
이게 제가 이천십육 년, 칠 년도에 만든 네이밍인데
음.
네.
세누가 이제 순수 한글로 새로운 세상이란 뜻이고요.
세누.
네.
네, 그리고 몽이 이제 꿈몽자 써서
어.
음.
이제 아이엔지형으로 새로운 세상을 꿈꾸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영어로 표기할 때는 이제 엠오엔티에스이엔유 표기하는 거는 아무래도 패션 브랜드를 글로벌하게 지향하는 측면도 있고 뭐 있어빌리티라고 하죠.
어. 세누. 어. 음.
어쨌든
음, 네.
어.
있어 보이네요.
딱 들었을 때 네, 있어 보이는 것도 좀 네이밍에 한몫을 한 것 같습니다.
음,
어.
몽트세뉴.
네, 몽세누.
음.
새로, 새로운 세상.
몽세누.
세상을 꿈꾸다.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요 요거를 불어로만 하면 몽트 세누 마운틴 이, 이런 뜻이죠.
네, 맞습니다. 네, 몽트세누. 네.
음, 약간, 약간 그 불어 느낌이 있어요.
음.
네.
음,
어. 아무튼 좀 독특하고 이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음,
아, 이걸 이제 브랜드 할 때, 창업할 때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네, 창업할 때 이제 생각을 했고, 그리고 원래 이전에 사실은 세누라는 이제 아이템을 가지고 이제 있었는데
네. 음.
음,
그게 잘 안 됐어요. 잘 안 된 게 이제 기획 단계에서 이제 그것도 패션 쪽이었는데
음,
패션 쪽이었고, 어.
패션 브랜드였는데 패션 브랜드를 기획하던 도중에 어, 애초에 그건 리서치 단계에서 제가 좀 잘못 생각했다라는 걸 판단이 든 게 있어서 그거를 아예 과감하게 접고
네.
음,
음.
그냥 가슴속에 그냥 꿈만 품고 살다가
음.
그게 뭐였어요?
이제 아예 제 인생 그게 그때도 세누였는데 그게 이제 제가 패션이랑 한국 미술이랑 그다음에 뭐 이런 거를 좀 결합해가지고 뭔가 그런 패션 브랜드를 만들고 싶었었어요.
음, 아티스트죠.
네.
음,
어, 패션.
어.
근데 그게 뭐 그때 당시 뭐 짧게 얘기하면은 제가 한국화가 서양화에 비해서 좀 boom up이 안 돼 있는 것 자체를 저는 문제라고 좀 정의를 내리고
네.
음.
이제 뭐 한국화를 전공했던 사람들 중에서 좀, 어,
음,
음.
뭔가 알려지지 않은 분들을 찾아가서 그분의 그림으로 패션 어떤 그래픽 아트를 해서 브랜드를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다
예를 들어 뭐 티셔츠에,
그렇죠. 뭐
뭐, 저
어,
옷에다가
이상모 선생님 대표적이죠.
음.
이제 뭐 그런
어.
음,
아, 그런 느낌으로.
느낌의 브랜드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그거 자체를 제가 좀 한국화를 전공하셨던 분들을 만나면서 느꼈던 게 당연히 지금은 그냥 한국화가 서양화에 비해서 뭐 어, 많이 boom up이 안 돼 있고 이런 거 자체가 뭐 이렇게 문제라고 자기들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당연한 어떤 뭐 애가 트렌드 중에 하나로서 그냥 뭐 굳이 자기들은 뭐 이렇게 네 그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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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고 싶지 않다.
그냥 자기들은 좋아서 하고 있고 예술로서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상업적으로 그래서 아, 좀 잘못 내가 정의를 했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던 기억이 있고
어, 예.
뿐만이 아니라 서양 화가들도 비슷해요, 아티스트들이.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이제 접고 이제 나중에 근데 환경 쪽으로 이제 제가 뭔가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음,
음.
예전에 그 기획했던 것들이 기억나서 다시 한번 좀 꿈꿔보자 이런 의미로
예.
음.
앞에 몽을 붙인 그래서
아, 어,
음, 다시.
몽세누라는 게 한?
어. 새누라길래 저는 새누리당이랑 좀 연관이 있나.
아,
새로운 세상.
왜 이래?
예.
왜 그럽니까?
그것과는 뭐 별, 예.
전혀 네, 무관하고요. 네, 전혀 무관하고요.
어, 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세누가 제가 이십 대 초반, 그러니까 스무 살, 스물한 살 때 기획했던 거고 이제
음.
음,
몽세누를 기획했던 게 스물다섯이에요. 그래서
음,
어.
나름대로는 좀 갭이 있는.
어우,
근데 스물다섯 살 때 제가 예.
알겠습니다. 예. 아, 변명이 좀 기네요.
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관련 뭐 연관은 짓지 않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희 몽세누 얘기를 하기에 좀 앞서서 우리 박준범 대표님의 이력 프로필을 좀 보니까 굉장히 좀 독특해요.
음, 맞아요.
네.
예, 뮤직비디오 뭐 감독도 하시고 굉장히 재, 재미난, 예.
네.
사업하면서 어, 하셨던 기- 시기 같은데?
응?
사업을 하고 있을 때 같이 했던, 하셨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몽세누 기획할 때 제가 그냥 취미로 뮤직비디오 그 프로듀서를 했었거든요.
네. 네. 취미가 된다고?
어,
제 동생도 이제 촬영 감독을 또 할 수 있고
아,
예.
같이 그 디렉팅을 볼 수 있어서 최근에도 또 얼마 전에 뮤직비디오를 또 찍었고요.
예. 누구, 누구 거 찍었습니까?
뭐예요?
그 자이언트 핑크 씨라고 그, 네, 그분 뮤직비디오를 또 찍었고,
자핑!
유명해?
어, 아니, 부산 출신 아닙니까?
음,
그래요?
네, 맞습니다.
예.
그분 것도 같이 동생이랑 찍었고, 지금은 이제 몽세누 비주얼이라는 따로 그 라인을 만들어서 몽세누 자체는
오, 음,
아,
sustainable 패션 브랜드를 하고 몽세누 비주얼은 그런 크리에이티브한 컨텐츠들
예.
아,
만드는 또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야,
음.
원래 전공이 뭐,
저는 기술 경영이랑 디자인,
아, 기술 경영과 디자인인데,
야, 이것, 이것도 참 신기하네.
네,
이거
와,
음,
전혀 매치가 안 되는 정보.
네, 패션 전공자가 아닙니다.
예술과
음,
아니, 이 둘 자체도 기술 경영이랑 시, 시- 지금 보니까 시각 디자인이에요.
경영? 음,
네,
근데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맞아요. 이 두 개를 다 잘하기가 쉽냐고.
이야,
예술가는 예술가고, 기업 경영인은 경영인인 건데.
그치.
음. 그러니까 뭐 이 대중문화, 어, 뭐 이쪽이랑 뭐 패션 쪽이랑 좀 연관이 돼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네,
관심 분야가.
음.
그죠?
네.
그 이 프로듀서는 어떤 뮤직비디오, 어떤 작품들 좀 하셨어요?
뭐 널리 알려진 작품이라고 하면은 뭐 그렇게 많진 않고요.
네.
근데 뭐 최근에 뭐 이제 픽시라는 걸그룹이 있는데, 네, 그 걸그룹의 뮤직비디오 디렉팅이랑 그
픽시? 예.
아, 왜 이렇게 잘 알아?
비주얼 디렉팅을 제가
예?
왜 이렇게 잘 알아?
했고요. 그
오,
유,
비주얼 디렉팅 제가 했고,
네.
유명한가?
그리고 자이언트 핑크 씨도 최근에 아직 릴리즈가 안 됐어요. 그거는
아, 그래요?
음,
가- 정말 최근에 찍은 거여서. 그리고 베트남 비엣 에덴이라는 신인 남자 그 솔로도 찍었는데
음,
음.
그거는 제가 알기로는 장, 재작년쯤에 베트남 차트 사 위 정도까지 했었고요.
오,
이야, 굿바이.
네, 그리고 뭐, 뭐 유튜버 중에 뭐 노래하는 코트씨라는 분의 뮤직비디오도 다 제가 찍었고요.
어,
음.
그리고 네, 그 정도.
어, 아니 근데 그쪽에 뭐 관심이 있고 아니면 뭐 재능이 있다면 그 프로듀싱 쪽으로 조금 더 집중을 해도
네.
음.
괜찮으실 것 같긴 한데 이게 뭐 취미로 한다라기보다 인디 가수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대중 가수들을 대상으로 뮤직비디오를 작업을 하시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그, 그쪽으로.
그, 그러니까 취미로 하다가 지금은 이제 네, 이제는 회사처럼 이제 움직이죠.
지금 직원도 많겠다, 이 정도면.
근데 여전히 뭐 그런 크리에이티브 컨텐츠 만들 때는 뭐 그냥 즐거워서 제
음,
음.
뭔가 열정이 있어서 하는 거여서
음.
음,
뭐 이걸로 뭐 당장에는 뭐 사업화를 막 해서 뭐 이럴 생각은 없고 이제 그 스토리들을 보면 그 안에 뮤직비디오의 어떤 주인공들이나 특정 인물들을 다 저희 옷을 입고 나오거든요.
아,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몽세누 옷을.
음,
네, 몽세누 옷을 입고 나오고 이 무드에
아.
어,
맞는 옷들을 디자인해가지고 그 출연진들에게 입히기도 하고요.
어, 예.
그래서
음.
음,
음,
그 저도 몽세누라는 회사나 그 브랜드 자체를 키우는 어떤 이것도 하나의 보면 네, 컨텐츠 중에 하나라고
방법으로. 네.
맞아요.
음.
생각을
어떻게 보면 시너지 효과가 좀 있게끔 어, 이렇게
네.
음.
구성을 또 하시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프로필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박준범 대표님 재밌는 게 많아서 하나씩 여쭤보면 이 대학 연합 문화 동아리 행콕?
네, 정말 예전에.
어, 대학 때.
네.
지금 대학 졸업은 하신 거죠?
네, 지금 대학원 다니고 있습니다.
아,
대학원도 다니세요? 왜 이렇게 바쁘셔?
네.
어, 그러니까.
지금 회사 뭐 몽세누 비주얼이랑 몽세누랑 같이 하시고
네. 네. 네.
음,
그리고 대학원 다니시고 이렇게 대외적으로 큰 활동이 이렇게 세 가지예요?
네.
또 있죠?
네.
또 뭐 있어요?
있을 것 같아.
네, 뭐 있는데
뭐 있어요?
연애하는 거랑.
아니, 아니 그건 아니지.
아,
<laughs> 왜? 아니, 왜?
아, 그건 큰일이 아니잖아.
네가, 네가 차단을 해. 그게 가장 큰 일인데.
그런가?
뭐 에코캐스트라고 그 환경이나 그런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는 스타트업 벤처들이랑 팀을 꾸려서 약간 프로젝트 하는 또 팀도 있어요.
음,
그래서 거기는 뭐 한 달에 한 번씩 저희 비치 클리닝, 플로깅, 해변 청소하러 가기도 하고
음,
음,
그리고 다 같이 뭉쳐서 뭐 코로나 이전에는 어 이렇게 뭐 이삼백 명 이렇게 모아가지고 sustainable한 포럼이나 그런 이벤트 열기도 했고
어, 음.
음.
뭐 직전에는 파타고니아 코리아랑 같이 그런 걸 또 막 토크쇼도 하고 이런 것도 진행하는.
음,
그러니까 강연도 좀 많이 하셨는데, 세바시도 하시고,
네.
맞아.
네.
세바시를 하셨더라고요.
음,
음.
네, 뭐 제가 말주변이 막 엄청 있거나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모르겠어요.
예.
그걸 뭔가 기회를 주셔서
이, 이게 돼서 된 거 아닌가?
비주얼.
<laughs> 이게 뭐, 이게,
몽세누
비주얼, 비주얼이.
예,
비주얼의 비주얼 담당?
예.
어,
기회를 주셔서 제가 뭐 사실 제가 나이가 많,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고 어떤 엄청난 지식이나 노하우를 공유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갖고 있는 태도나 생각을 공유하는 차원에서 그냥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도 무슨 말 했는지 저도 사실 세바시 강연을 보시면 이렇게 큐시트가 엄청 있거든요.
예. 맞아요.
근데 그거를 봐야 되는데 시작하고 돼서 제가 그냥 머리가 해, 해야져가지고 나중에 보시면 제가 한 번도 못 봤어요.
응. 못 봤구나. 아.
이거를. 한 번도
음.
오.
못 보고 그냥 아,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걸까 그러면서 부들부들.
예.
그래도 방송이 나왔다는 건 뭐.
음.
세바시는 그래도, 네.
웬만한 사람들이 이 섭외하는 곳이 아니에요.
그니까. 네, 맞아.
그때는 무슨 내용으로 좀 얘기를 하셨어요?
그때도 똑같이 제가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랑
음.
음,
제가 그 주제가 우아한 꿈을 실현시키는 방법이었거든요. 그래서
음,
음, 우아한 꿈이다.
몽세누의 핵심 가치가 있다면 지속 가능한 우아함이거든요.
음.
그래서
음,
어.
그거에 대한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어, 몽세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이 사실 이 뭐가 선우였습니까? 이 뮤직비디오를 찍는 게 서-, 선이었습니까? 아니면 이 패션 브랜드를 만드는 게
패션 브랜드가 훨씬 더 먼저고요.
먼저였어요?
네, 그 몽세누 비주얼 같은 경우는 뭐 따로 뭐 회사를 만들고 이런 게 아니라
음.
음.
그냥 할 수 있는 표현 중에 하나로서 컨텐츠로서 그냥 하는 거라 막 사업부가 따로 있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저랑 제 친동생이랑 같이 그냥 정말 좋은 기회가 있고 그러면 하는 거.
음. 어. 음.
사실 패션 브랜드들 런칭하면서 제일 안타까운 게 비주얼 작업하고 마케팅 작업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것들을 주변에서 돈이 있으면 뭐 맡기겠으나 대부분 다 돈이 없기 때문에 직접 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음.
음,
직접 하다 보니까 욕심이 나니까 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음.
네. 또 제 동생이 사진을 전공을 또 했어요.
오, 정말.
연기랑 사진을 전공해서, 야, 영화랑 사진을 전공해서 저희
어. 어.
오,
룩북이랑 그런 것들은 다 동생이 찍거든요.
오,
어, 자체 제작이 가능하네요.
네, 자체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러네. 남의 것도 도와주면서 돈도 벌고.
어.
네.
어.
이야.
아니 근데 그 세누에 이어서 몽세누를 런칭을 했을 때, 아, 이게 그 버려진 페트병으로 옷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은 그 계기는 뭐였어요?
네. 네. 아, 우선 계기는, 음, 저가 이제 그 집 거실에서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한 이십 년간 태어나고 자라왔어요. 그래서 그 마산이라고,
어, 어디예요?
음,
마산.
네, 마산에서도 해운동이라는 진짜 그냥 끝단에 있는 곳이었어요.
음,
그래서 저희 그냥 집 거실에서 이렇게 그냥 통창에 바로 바다 보이는, 그래서 그냥
어, 야,
음,
나가서 바다까지 도달하는데 걸어서 삼 분도 안 걸리는
음,
음,
그렇게 자라서 저는 뭐 환경 보호하고 이런 것보다도 그냥 바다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음,
음,
학부생 이 디자인 그 전공을 하면서 그 부전공을 하면서 그 제가 산업 그 디자인의 수업을 하나를 잘못 듣게 돼요.
어.
그게 환경 디자인이라는 수업이었어요.
와.
근데 그때 저는 심지어 디자인 전공자도 아니었고 부전공이었는데
음.
음.
교수님이 갑자기 너 학부생 연구원을 해, 해보지 않겠느냐.
갑자기?
근데 갑자기.
디자인이 좋았나요?
네?
디자인이 좋았나요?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교수님이 갑자기, 왜냐면 아, 그래서 너 환경 그 학부생 연구원을 해라.
잘생겨서 그래. 잘생겨서.
음.
음.
근데 제가 네 이러고 이제 했는데 우연찮게 또 그 주제가 플라스틱 폐기물에
음.
음.
대한 그 분석과 연구를 하고 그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그 방안을 제가 한 학기 내내 이제 연구를 하는 프로젝트를 했었어요.
음.
어.
음.
음.
근데 그거를 할 때 제가 또 그 기술 경영 수업을 들을 때는 또 다른 쪽 사이드에서는 제가 사회적 기업가 정신이라는 수업을 또 같이 듣고 있었어요.
예? 이야, 그렇게 연결되는구나.
네, 그게 딱 전역하고 나서 제가 첫 복학해서 들었던 수업인데
음.
음.
그때 제가 좋은 교수님들을 잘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적 기업가 정신 수업 들으면서는 사회적 기업이 뭘까, 그리고 사회적 가치가 뭔지, 지속 가능한 가치가 뭔지 이런 거에 대한 것들을
음. 음.
어렵다.
이제 들었는데 그때 제가 좀 정리가 됐던 그 사회적 기업가 정신 수업 들으면서 아, 이게 이런 좋은 가치를 비즈니스의 형태로 풀면 좀 지속 가능하게 이거를 만들 수 있고 또 이게 단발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좀 규모를 좀 키워가면서 할 수
음. 음.
음.
있는구나에 대한 좀 정의를 좀 내리면서 좀 약간 아, 내 인생이 좀, 좀 이런 인생으로 가면 너무 좋겠다에 대한 좀 확신을 그때 좀 가졌거든요.
어, 어.
근데 그때 마침 프로젝트를 또 환경 쪽으로 딥하게 하고 있었고 그래서 제가 환경에 너무 막 환경 보호에 미쳐 있고 이런 사람이라기보다는 그냥 사회적 기업가 정신 이런 수업을 들으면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음. 음.
내가 뭔, 만들 수 있는 사회적인 가치를.
음. 네.
저는 그때 환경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바, 바다였던 것 같아요.
음.
나 바다 좋아해.
바다.
나 바다한테 위로를 많이 받고
음.
음.
바다가 깨끗해지면 좋겠어. 뭐 이런 되게 이렇게 시작을 하다가 그때 이제 제 인생에 어떻게 보면 멘토를 만나게 되는데 책으로 만나게 됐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음.
책으로?
네, 그 사회적 기업가 정신 수업 들으면서 교수님이 야, 파도가 칠 때는 서핑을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네. 음.
파타고니아
네, 그 책을 읽어봐. 제가 읽었는데 그게 이제 파타고니아 창업자인
창업자.
음.
음.
이본쉬나드 회장님이 쓰신 건데 제가 그 책을 진짜 한 열 번 정도 읽은 것 같아요.
음.
음.
정말로 감명을 많이 받았고 이제 아, 좀 이거다 싶었던 것 같아요. 뭔가 환경을 위한 패션 비즈니스를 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멋있었고 파타고니아 같은 회사를 꿈꿨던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꿈꿨다는 게 제 주변 사람들은 다 얘기했던 게 너 파타고니아 들어가면 되겠네
음. 음.
음.
였던 것 같아요. 저한테 다 파타고니아 들어가면 된다.
네, 그쵸. 어.
그래서 저도 어, 들어가면 너무 좋겠다.
음.
막연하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근데 어느 순간 파타고니아
음.
철학이나 이런 건 좋은데 파타고니아를 들어가기는 또 싫은 거예요.
음.
음.
음, 내가 만들어 보고 싶다.
파타고, 네, 파타고니아 같은 회사를 만들고 싶다가 조금 더 이렇게 잡히다가 그, 네, 파타고니아라는 회사만큼 혹은 그 이상의 회사를 만들고 싶다가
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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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의 저 마인드고, 그래서 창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창업을 선택하게 되신 거네요.
네.